우리 여자애들이 다 넷이 모여서 뭔가 이렇게 음모를 꾸민 거 있는 것 같습니다.
넷이 모였네?
여자애들만. 그리고 이 차가운 이 돌이 있잖아요. 이 돌이 어, 이 토토 페키, 페키니즈라고 이 우리 페키 데려온 거기서 만들어준 거거든요. 애들이 하여튼 잘 이용합니다. 그런데 여자애들이 이 황금 노른자위 이 돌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남자애들이 대체 이거 보세요. 남자애들 보세요. 와, 남자애들 지금 의자 밑에 그냥, 응? 이것도 그늘이라고 이거를 그냥 세상에 이게 웬일입니까? 서러워, 서러웠던 오리가 옵니다. 세상에. 오리야, <laughs> 이 돌이 좋은데 내가 뭐라고 말하니까 흑곰이가 돌에서 나왔어요. 비껴주네요. 흑곰, 그, 응? 남동생, 그 우리 남동생도 좀 이렇게, 어? 좀 올라가라고 해야지. 이게 눕는다고 다가 아니잖아. 어? 너 여기 그 반달곰의 표식 이거 하얀 거 멋있다. 어? 그리고 응? 은곰이 너도 너도 일어났네. 우리 오빠한테 양보하고. 팬더 이리 와. 팬더 이리 와봐. 팬더. 우리 팬더 보세요. 얼마나 그냥 팬더가 팬더가 이리 와봐. 팬더 이리 와봐. 오라면 절대 안 오는데 저한테 안 와요. 부르면 움직이긴 하는데 신기하게 나한테 안 와. 팬더야 어디 가니? 아니 오리야 왜 갑자기 또 우유를 먹어? 그러니까. 그래서 어쨌든 간에.